새내기 소방관들이 레이싱 트랙에서 훈련에 나섰습니다. 험준한 산지가 많고 도로 환경까지 열악한 강원 지역에서 더 빠르고 안전한 출동에 나서기 위해서인데요. 이준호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태백시 해발 육백육십 미터에 자리한 레이싱 트랙, 소방 펌프 차량이 구불구불한 커브 구간을 달립니다. 새내기 소방관들이 차량 운전 교육을 받는 모습입니다. 지역 의료원에서 이 년간 간호사로 일을 하다 소방 공무원이 된 김지호 씨. 점차 속도를 올리며 실전 감각을 키워봅니다.
처음에는 많이 떨렸는데 어, 두 바퀴 세 바퀴 훈련하고 나니까 자신감이 더 상승했습니다.
이번 훈련에 참여한 교육생은 모두 팔십여 명, 대형 차량 실전 운전 경험이 있는 인원은 네 명뿐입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운전을 해야 될 차기 때문에 책임감도 느끼면서 어, 이 차를 내가 운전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감도 앞서는데.
강원도 소방본부가 전국 최초로 레이싱 교육 등에 나선 이유는 지역 특성상 도로가 좁고 험준한 산악지형 등에 출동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강원 지역에서 지난 육 년 동안 발생한 소방 차량 교통사고는 사백사십여 건, 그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경력 삼 년 미만 소방관이 운전 미숙 등으로 낸 사고입니다. 때문에 강원도 소방본부는 경력 삼 년 안팎의 소방관들을 대상으로 레이싱 트랙 연습 교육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사고율을 이제 낮춰야 되겠다는 생각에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새내기 소방관들이 훈련 초기부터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준호입니다.